안녕하세요. 그럼 이게 봐봐요. 그러니까 숫자가 나오면, 그러니까 작년에 숫자 문제가 그 문제 있잖아요. 용적률 문제. 그리고 그 강 보이는 집 얼마에 팔까 문제. 그리고 공대 비공대 문제. 뭐 요렇게가 뭐 초반부 숫자 문제였는데, 여기서 산수 계산이 필요했던 건 사실 공대 비공대 문제밖에 없어요. 용적률 문제도 사실은 산수 문제가 아니었고, 몰빵이냐 계산 지저분한 계산식 쪽이냐 요건만 따지면 되는 문제였고, 그 집값 문제는 표에서 가격을 아예 안 봐도 그냥 풀렸던 문제예요. 근데 이게 시험장에서 이게 쫄리다 보면 숫자가 나오면 그냥 숫자만 보거든. 요것도 보시면 사실 요 문제는 숫자 문제가 아니에요. 숫자 문제가 아니고, 아, 선생님 뭐 이거 과반, 뭐 과반이 뭐 숫자 문제라고 하긴 좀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역 봐봐요. 그러니까 기역 선지를 보면 을이 우선주 100주와 보통주 450주를 보유하고 있다면 병의 투표에 무관하게 합병은 무산된다 이렇게 돼 있죠. 어떤 형태를 띠고 있어요? 면 무산된다라고 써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반례가 존재하는지 여부만 따지면 돼요. 반례가 존재하는지 여부만. 그럼 무조건 무산된다라고 하죠. 그러면 뭐 한번 해보고 싶어요? 뭐 한번 해보고 싶어요? 무산 안 되게끔 한번 해보고 싶단 말이에요. 무산 안 되게끔. 찬성 어떻게든 찬성 하나 만들어 보고 싶어야 돼요. 기역 선지를 보면. 그럼 여기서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요거까지는 뭐 잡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그러면 기역 선지를 보면 항상 무산된다 돼 있죠. 그러면 우린 뭐 하고 싶어요? 무산 안 시켜보고 싶은데 지금 을이 몇 개 가지고 있어요? 100이랑 450 가지고 있죠. 450. 그러면 무산 안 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찬성에다 그냥 몰빵 쳐주면 되잖아요. 찬성에다 몰빵 쳐주면 여기 찬성이 450개 들어가네요. 그러면 얘가 반대하고 얘가 찬성하면 보통주의 과반이 찬성이 안 되니까 어떻게든 무산 되겠구나 하면서 기역 동그라미. 니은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갑이 우선주 100주와 보통주 351주를 보유하고 있다면 합병은 성사된다 이렇게 나와요. 그럼 우리는 뭐 하고 싶어야 돼? 어떻게든 성사 안 되는 게 하나라도 있는지를 살필 거니까 갑이 어떻게 가지고 있죠? 갑이 100이랑 351 가지고 있으니까 900에서 351 빼면 뭐가 됐지? 막 이거 뭐 계산할 필요도 없이 일단 500은 넘네. 요쪽에 줄 수 있는 게 반대 존나 많을 수 있는데 하면서 니은 X.
이게 산수 문제가 아니라 면 보고 반례 존재하는지를 따지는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디테일한 계산을 사실 LEET에서 그렇게 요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런 걸 보면 면이라는 글자가 더 중요하지 여기서 뭐 351, 100 이게 하나도 안 중요하다고. 그러면 45, 40, 15 가지고 있고 병이 shadow voting 하면은 15를 어떻게 나눠줘요? 비율대로 나눠줄 테니까 비율대로 나눠주면 누가 더 많이 가지게 돼요? 갑이 더 많이 가지게 되니까 찬성이 더 많아서 합병은 성사되겠네요. 갑이 보통주 한 주를 가지고 있더라도 합병이 성사될 수 있다 하면 여기서 다 어디로 주는 거예요? 될 수 있다는 어떻게? 반대에 빵개 주는 거예요. 반대에 빵개 주면 나머지 보통주 899개 누구한테 줘요? 병한테 주고 병이 뭐 하면 돼요? 섀도우 하면 비율대로 나눠주니까 그냥 몰빵 다 찬성이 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런 것들, 요 논리가 사실 LEET를 전체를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논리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꼭 좀 반례를 확인하고 요거는 어떻게? 리을 선지는 최대한 되게끔 될 수 있다 나왔을 때는 최대한 되는 거 하나만 있으면 옳은 선지. 요거는 흔들리지 않게 좀 잘 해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산수에 쫄아가지고 요게 안 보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숫자라는 건 숫자에 매몰돼서 다른 중요한 걸 못 보게 하는 역할을 하는 문제가 훨씬 더 많지, 그리고 구체적인 계산을 막 야, 너 요 정도 계산할 수 있니? 지금까지 한 10년 동안 없었단 말이에요, 거의. 그거를 좀 잘 염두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셔서 요 3번은 봐봐요. 여러분 여기서 3번에 기역 동그라미 하신 분들만 들으시면 돼요. 3번에 기역 동그라미 하신 분들. 우리 봐봐요. 시민소송 문제에서 기역 선지에서 을은 누구예요? 을은 연대 서명한 애거든. 고 사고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선지를 보시면 요렇게 선지 안에서 갑, 병이 나오죠. 이제는 정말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서 할 것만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선지에서 갑, 병 요렇게 A, B 이렇게 나오면 요 순간에 얘가 누구지라는 생각만 하세요. 갑이 누구죠? 갑은 피해자네요. 갑은 피해자. 병은 누구죠? 근로감독관이네요. 아, 근로감독관은 알 바 아니죠. 그러니까 요게 사실은 요 문제 정합성 있게 설명하려면 위에서 등장인물이 누구랑 누가 있어요? 피의자가 있고 범죄 피해자가 있고 범죄 피해자를 당사자라고 지칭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피의자도 당사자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당사자는 누구만 얘기하는 거예요? 범죄 피해자만 당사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요 문제 기역 선지의 승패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똑바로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역 선지를 보면서 얘네가 누구지라는 생각을 하면 좀 이상하다고. 근로감독관이 나오는 순간에 여기서 얘가 누구지만 볼 수만 있으면 꼭 요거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는 위 1에 해당하는 각 1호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위에 중에 하나에 해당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요런 일은 없을 거예요. 요게 1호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위에 중에 하나를 얘기하는 거여서 그것 때문에 틀리신 분들은 아이 저런 게 어딨어 하시면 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봐봐. 누가랑 그럼 방금 본 게 뭐예요? 방금 본 게 누가죠. 그러니까 주체 살펴야 되고, 또 그러니까 그거랑 비슷한 급으로 그냥 우리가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게 언제거든? 언제? 여기서는 봐봐요. 뭐 위자료는 위자료고, 혼인 중 부부가 공동으로 형성한 재산에 대해서는 이혼 시 기여도에 따라 분할받을 수 있고 이혼 책임이 있는 배우자를 청구할 수 있으며 위자료 별개 청구이다. 이렇게 나오니까 뭐만 잘 보는 거예요? 혼인 중인지 여부를 살펴야 되죠. 그러면 밑에서 얘네 언제 혼인했어요? 2001년 3월에 혼인했으니까 요 토지는 빼줘야 되죠. 토지는 빼줘야 되고 예금은 오케이고, 그럼 뭐만 재산 분할이 대상이 되는 거예요? 둘 중에 예금만 되니까 5,500이 아니라 이게 얼마 있지? 예금이? 예금 4,000 있나? 그럼 2,000만 이제 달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밑에도 내려오면 뭐 6대4 이걸 보고 있을 게 아니라 뭐만 보는 거예요? 언제 요거 딱 보면 토지는 언제 거예요? 토지는 혼인 전이기 때문에 토지는 뭐 나눠 가질 게 없겠네요. 넘어가겠습니다. 요거는 안 골랐어야 돼요. 딴 거는 뭐 보다가 뭐 헷갈릴 수 있어도 4번 선지 고르신 분들은 이게 가장 전형적인 틀린 선지 만드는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언어에서든 추리에서든. 봐봐, 여기서 뭐가 잡혀요? 4번 선지가 눈에 보이면 뭐가 제일 먼저 걸려요? 자동 교환기가 걸리거든요. 동전 교환기가. 동전 교환기 가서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안 해도 된다라고 써져 있어요. 자동 동전 교환기 가서 보면 안 해도 된다라고 써져 있는데 뭘 안 해도 돼요? 환전 증명서를 안 할 수 있지 매각 신청서를 안 하는 게 아니네요. 요것만 좀 잘 봐주시고, 갑은 을이 보유한 외국환 전부를 매입할 수 있다. 외화 상당 수표는 못 들고 오죠. 외화 상당 수표는 못 들고 오고, 뭐 됐습니다. 그리고 요거 3호 가서 보시면 몇 번만 할 수 있어요? 한 번만 할 수 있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3호 가서 보시면 서명 1회에 하나요. 매입 증명서를 교부하여야 된다라고 써져 있으니까 1회에 하나니까 뭐 여러 번은 못 하겠네요. 뭐 크게 중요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6번에 이제 별표 좀 쳐줘봐요. 우리가 그 형사소송법 관련된 옛날 문제인데 거기서 그 공소시효가 5년이던 게.